자, 오늘 질문 첫 번째 카인유에님입니다. 질문 내용, 반고셋 공속 십 퍼센트 체감되시나요? 하시는데 체감이 됩니다. 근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반고셋에 달려있는 저 공속이 그 스킬 샷, 즉 이제 스킬 시전 속도에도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저 반고셋에 달려있는 공속은 그냥 그 평타, 뭐 기마공수가 이제 활 쏜다거나 창자비가 가서 뭐 쐐기 찌르기 한다거나 그냥 공격한다거나 그 속도에만 영향을 줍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사실 반자사 캐릭터들 말고는 반고셋의 공속 십 퍼센트는 그다지 뭐 아무런 영향을 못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평타 기반 장수들의 메타가 아니기 때문에 다 스킬로 잡지 뭐 평타로 잡는 경우는 반자사 말고는 없죠. 그래서 반고셋 공속 십 퍼센트가 체감은 되나 별다, 별다르게 쓸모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Kiss for you.